좋지? 시원하지 뭐. 가만히 있어. 시원하잖아. 어, 얼마나 좋냐.
그러고 있으면 그냥 발이 씻기나?
그럼. 좋지? 시원하지? 어, 좋다.
물 따뜻해?
뜨뜻하지? 그럼 하루 종일 햇빛에 있었는데 뜨뜻하지? 이러면 반, 응.
이상한 소리 내네.
이제 반항할 기력을 잃었어. 아이, 시원하다. 아이, 시원하다. 아이, 시원하게 좋다. 좋지? 이, 이, 이 맛도 좀 알아야 돼. 응?
코도 씻고.
응?
코.
세수도 좀 할까? 에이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세수도 좀 하자. 가만히 있어. 세수 좀 하자. 아이고, 예전에 우리 원통에서 그 껌둥이 두 마리는 물을 담가 놔놓으면 점잖게 가만히 있잖아.
<laughs> 수영. 아, 맞아.
세수 좀 해야 되겠다. 이거 봐라. 코에 막 지는 게 이게 뭐고?
줄깃해.
응? 세수 좀 해.
닦여?
응. 말라가고. <laughs>
내가